여러분 안녕하세요. 섬마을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표고버섯 정말 쉽게 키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잘 봐주세요. 여기에 지금 버섯 배지가 있는데요. 크기가 얼마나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생수병 이 리터짜리하고 비교했을 때 지금 한 요 정도, 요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이 배지가 길이가 한 두 뼘 정도 됩니다. 엄청 크죠? 제가 이렇게 큰 걸 보고는 깜짝 놀랐는데요. 제가 작년에는 이거 반토막 정도 되는 걸 이렇게 세워서 키웠죠. 그런데 이렇게 엄청 큰 게 왔네요. 이거를 이 비닐을 벗겨 주셔야 됩니다. 제가 이미 가위로 잘라 놨는데요. 이 배지를 받은 지 한 일주일이 지나서 지금 버섯이 이렇게 막 나오고 있네요. 껍질 하나를 벗기면 또 여기에 속껍질이 있습니다. 이렇게 속껍질이 있는데 이거를 다 벗겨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너무 달라붙어 가지고 이 떨어지지 않는 것들은 버섯이 이렇게 나오면서 또 밀고 나오니까 그럴 때 떼어 주시면 되고요. 자, 이거 다 벗겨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최대한 벗겨 주세요. 또 분무를 해서 물을 줘야 되기 때문에 비닐이 있으면 안 되겠죠. 자, 일단 벗겼다 생각하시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를 물에다가 담궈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상자에다가 아니면 플라스틱 그릇이나 이런 데다가 이 배지가 잠길 정도의 그릇에 물을 붓고 이렇게 담가 주셔야 되는데요. 이게 다 잠길 정도로 해주셔야 됩니다. 일곱, 여덟 시간 담궈 주시면 되는데요. 푹 잠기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 주셔야 되겠죠. 이게 마른 상태이기 때문에 불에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푹 잠기게, 물을 조금 더 부어야 되겠네요. 배지가 푹 잠기게 이렇게 해서 한 일곱, 여덟 시간 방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버섯 배지를 올려놓을 수 있는 받침대를 만들어 주려고 하는데요. 이러한 스티로폼 상자를 이용해서 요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셔도 되고, 또 집에 있는 거 다른 거 플라스틱 통 같은 거 이용하셔도 되고, 저는 이렇게 뒤집으면 와인병 올려놓을 수 있는 받침대인데요. 이 받침대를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옷걸이를 쭉 잡아 당겨 가지고 이렇게 거꾸로 해서 세 군데 철사로 고정을 시켰습니다. 뭐 노끈이나 이런 거 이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버섯 배지를 한 일곱, 여덟 시간 물에 푹 담궜던 걸 이렇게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되겠죠. 이제 분무를 아침 저녁으로 해줘야 되기 때문에 밑에다가 쟁반을 하나 받쳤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비닐을 덮어 주셔야 되는데 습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비닐을 덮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구멍이 뚫어져 있습니다. 한 대여섯 군데 대충 뚫어주세요. 적당히 통풍이 돼야 되니까. 통풍이 안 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버섯 배지를 사셨는데 혹시 곰팡이가 나 있으면 물로 살살 씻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덮으셔가지고 이 끝을 살짝 오므려서 집게로 이렇게 보이시나요? 집게로 살짝 집어주었죠. 너무 밀봉하면 안 됩니다. 위에 구멍을 뚫고 양쪽을 집게로 집어주시고, 쟁반하고 비닐 사이가 손가락 한두 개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바람이 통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또 이 버섯을 키우실 때 햇빛에 놓으시면 안 되겠죠. 베란다가 양쪽 베란다가 있으면 햇빛이 안 드는 베란다에다가 두시면 되고, 안방에 따뜻한 곳에는 두시면 안 됩니다. 이 버섯이 자라는 가장 적정한 온도가 팔 도에서 십오 도인데요. 제가 십오 도에서 해보니까 빨리빨리 자라질 않더라고요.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기 때문에 한 이십 도 정도 하면 그래도 빨리 자란답니다. 이십사 도까지는 자라는데 지장은 없고요. 가급적이면 너무 덥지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아침 저녁으로 배지에다가 물을 뿌려주셔야 되겠죠. 이제 내일부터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햇빛이 들지 않는 그늘에 놔두시면 됩니다. 버섯 키우기 일 일차입니다. 어젯밤에 열두 시에 물에서 건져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렇게 움푹움푹 들어간 곳은 버섯을 떼어낸 자리랍니다. 이 버섯을 배지를 받으면 즉시 키우기 시작하셔야 되는데 한 일주일을 그냥 놔뒀더니 이렇게 버섯이 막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밤사이에 많이 올라왔죠? 많이 커졌습니다. 지금 요만큼 떼어냈습니다. 사실 키우면서 한 열 개에서 열다섯 개만 키워야 되기 때문에 미리 떼어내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엄청나게 떼어냈는데요. 이 버섯을 배지를 받고 금방 키우지 않으실 분들은 냉장고에 넣으셔야 되고요. 이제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배지에다가 분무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버섯이 요 정도 올라왔을 때는 버섯에다가는 물을 뿌리지 마시고 이렇게 가까이 대고 배지에다가만 충분히 물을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는 지금 배지에다가 물을 다 뿌려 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해서 수분이 날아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닐을 씌워주시면 됩니다. 이 일차입니다.
하루 사이에 많이 컸네요. 아침 저녁으로 배지에다가 물을 충분히 뿌려주셔야 됩니다. 버섯에다가는 뿌리지 마시고 배지에다가만 충분히 뿌려주세요. 저는 이미 다 뿌려놨고요. 그리고 비닐로 다시 이렇게 덮어주셔야 되겠죠? 삼 일차입니다. 와, 엄청 잘 크고 있네요. 여기 보시면 엄청나게 잘 크고 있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배지에다가 충분하게 물을 골고루 뿌려주셔야 됩니다. 사 일차입니다. 와, 엄청 많이 컸죠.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이쪽에도 이 버섯을 이렇게 많이 놔두시면 안 됩니다. 여기 보셔가지고 이렇게 많이 솎아내셔야 됩니다. 이 끝에 쪽을 잡고 이렇게 똑 따시면 됩니다. 원래 한 열 개 정도만 남겨놓으라고 하는데 열 개만 남기기에는 좀 아깝죠? <laughs> 적당히 이렇게 떼내시고 이렇게 끝부분이 달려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이렇게 똑 떼내야 됩니다. 이제 오 일차입니다. 하루 사이에 버섯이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확실히 버섯을 솎아내니까 더 빨리 자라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이 버섯을 뭐하러 키우냐고, 사먹는 게 더 싸지 않냐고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런데 키워서 먹는 버섯은 맛도 있고요. 또 키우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면 키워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좋고요. 또 이만한 힐링이 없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버섯이 커 있는 거 보면 정말 기쁘답니다. 물만 주면 되기 때문에 누구나 키울 수 있고요. 지금 이 정도의 양도 굉장히 많이 남겨둔 겁니다. 한 열 개에서 열다섯 개만 키우면 되는데 너무 많아도 빨리 자라질 않죠. 제가 어제 좀 솎아내니까 이렇게 또 빨리 자랐고요. 이렇게 모양이 좀 안 좋은 버섯들, 이런 것은 이렇게 따서 찌개 같은 데 넣어서 드셔도 되고 이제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죠. 여기도 조금 모양이 안 좋은 게 있군요. 요런 거 모양이 안 좋은 거는 미리 따내셔야 다른 버섯들이 잘 자랄 수 있겠죠. 저 뒤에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지금 현재 십구 도에서 이십 도 정도 되는 온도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한 십오 도 정도에서 키우니까 너무 추워서 빨리 자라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방에다가 놓고 키우고 있는데요. 확실히 온도가 조금 따뜻하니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배지에다가 또 물을 뿌려주시고, 버섯에는 물 뿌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덮어주시면 되겠죠.
이제 육 일차입니다. 와, 버섯이 정말 예쁘게 자랐네요. 이렇게 예쁘게 이쪽에도 예쁘게 자라고 있죠. 제가 버섯을 이 배지를 받자마자 재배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비닐 속에서 버섯이 많이 자라고 있었죠. 배지를 받자마자 재배를 하시면 한 열흘 정도 걸리면 요 정도 큽니다. 제가 낮은 온도 한 십오 도 정도에서 키워보니까 버섯이 예쁘게 자라긴 하는데 빨리 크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낮은 온도에서 한 십오 도 정도에서 키우시면 열흘 이상 걸립니다. 그런데 이 버섯은 제가 십구 도에서 이십 도 정도에 맞춰 가지고 키우니까 이렇게 자랐고요. 또 이 배지는 한 번 수확하면 끝나는 게 아니고 세 번 정도까지는 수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버섯을 다 수확하고 나면 이 배지가 휴식 기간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한 열흘 정도 그냥 상온에 그늘진 곳에 놔주세요. 그래가지고 열흘 정도 지나면 처음에 하셨던 방법대로 물에다가 여덟 시간, 아홉 시간 푹 담궈 놓으셨다가 다시 또 재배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 버섯이 빵처럼 생겼네요. <laughs> 지금 여기 보시면 작은 버섯도 있고 큰 버섯도 있고 다양하죠? 자, 요 정도 크면 이제 수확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놔두면 또 이 버섯이 갓이 펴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버섯은 크지만 맛은 좀 덜하겠죠. 그래서 요 정도 되면 그냥 수확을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더 키우시면 되고요. 이 작은 것들은 놔두고 요 큰 것들만 수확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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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서 찌개를 하시든가 사용하시면 됩니다. 너무 예쁘죠? 제가 낮은 온도에서 키우니까 이게 백화구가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줄 가 있는 백화구 아시죠? 근데 십구 도에서 이십 도 정도에 키우니까 그 백화구는 생기지 않고 이런 버섯만 생겼네요. 이렇게 따서 드시면 됩니다. 이 생, 생으로 먹는 버섯과 또 말려서 먹는 버섯이 향이 좀 다르죠? 말려서 드시는 거 좋아하시면 이거를 채 썰어 가지고 말리시면 빨리 마르겠죠? 이제 말려서 드시면 더 영양도 좋다고 해요. 그런데 생표고는 생표고대로 또 맛이 있답니다. 향도 좋고요. 예, 요즘 같은 때 집에서 아이들 있는 가정은 꼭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